보석함을 접어볼게요. 먼저 이 사각 보석함을 접어봅시다. 색종이를 삼각으로 접습니다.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꼭지점 선에 맞춰서 이 끝선을 꼭지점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그리고 이 끝선을 이 끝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꾹 펼치셔서 이 접어준 이 선을, 접어준 이 부분을 안으로 접어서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게 4개를 접습니다. 같이 접어볼게요. 펼쳐주시고 삼각으로 접어주시고 가운데 끝선에 맞춰서 접었다 펼쳐주십니다. 그리고 가운데 부분도 이 중앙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펼쳐서 이 밑부분을 안으로 접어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4개를 만들어요. 자, 이렇게 4개를 다 만드셨으면 이제 바닥 부분을 접어 볼게요. 바닥 부분은 마찬가지로 삼각으로 접어 접기선을 표시합니다. 이렇게 접기선을 표시합니다. 그리고 다시 이 양쪽 끝에 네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가운데 맞춰서 접었다 펼쳐줍니다.
이렇게 접으셨으면 이제 붙여주면 돼요. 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줄 거거든요. 이 부분에 풀을 붙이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 네 개를 다 연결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되셨죠? 그러면 아까 접어서 접기 선을 표시했던 이 바닥을 이 사이에 넣어줄 거예요. 보시면 풀칠을 이쪽 면에 풀칠을 해서 이 사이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줄 거예요. 네 군데 다 해볼게요. 이렇게 넣어서 이 부분을 꾹꾹 한 번씩 눌러줍니다. 이렇게. 자, 완성되었습니다.